네, RPM 119쪽에 932번 문제입니다. 자, 두 자리 자연수 중에서 7로 나누었을 때 2가 남는 수라고 했죠. 그러면은 두 자리 자연수니까 16이 첫 번째 숫자가 되겠죠. 그 다음은 여기서 7 커지면 되니까 23. 그죠? 그 다음에는 뭐 30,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될 텐데, 두 자리 자연수 중에 7로 나눴을 때 2가 남는 마지막 숫자는 7의 배수 중에서 가장 큰 두 자리 숫자는 98이지만 98에다가 2를 더해버리면 100이 되기 때문에 2가 남는 숫자 중에서 가장 큰 두 자리 자연수는 요거 말고요. 요 바로 앞에 숫자 있죠? 91이라는 7의 배수에다가 2를 더한 93이 자, 마지막 그 7로 나누었을 때 2가 남는 숫자가 되겠습니다. 그럼 얘네들이 지금 7씩 커지는 등차 수열을 이룰 거고요. 얘를 우리가 첫 번째 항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얘를 두 번째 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요거 뭐 딱 봐도 일반항이 7n 플러스 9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죠? 7n 플러스 9니까 그러면 93이라고 하는 애는 몇 번째 항일까 생각해보면 요게 93이 되는 순간을 생각해보면 7n이 84가 되는 거니까 12번째가 되겠죠. 그럼 우리는 요것들의 합을 구하고 싶은 건데 첫 항 나왔고 끝항 나왔고 항의 개수가 12개인 것도 찾았으니까 자, 바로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S12를 구해버리면 2분의 항의 개수 12개, 첫 항 16, 끝항 93이죠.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지워가지고 6 곱하기 6 곱하기 107인가요? 아니 109인가요? 109. 네, 그러면은 654, 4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933번 문제입니다. 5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4 또는 6의 배수. 자, 4 또는 6의 배수의 총합이면은 우리가 4의 배수들의 총합을 구한 다음에 4의 배수의 합, 거기다가 6의 배수들의 합을 더해야 되겠죠? 6의 배수의 합. 자, 근데 이렇게만 더해놓고 끝나버리면 안 되죠. 왜냐하면 이제 여기에는 중복되는 숫자들이 있을 테니까. 그래서 4와 6의 최소 공배수인 12의 배수들, 12의 배수의 합, 요것들을 구해가지고 요거를 한번 빼주셔야지 정확한 답이 나오겠습니다. 자, 근데 4의 배수면 4, 8, 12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까지냐면 48까지가 되겠죠. 그럼 얘네들은 얘가 첫 항이고요. 얘가 끝항이고요. 항의 개수 딱 보면 12개인 거 보이죠? 그러면 2분의 12괄호 첫 항 플러스 끝항 요렇게 쓸 수 있겠고요. 자, 6의 배수들은 6, 12, 18 해가지고 얘도 48까지 갈 거고, 그럼 요게 첫 항이고 요게 끝항이고, 자, 항의 개수 딱 봐도 8개입니다. 그럼 2분의 8괄호 첫 항 플러스 끝항 요렇게 쓸 수 있겠고, 자, 12의 배수는 뭐 그냥 다 쓰면 되죠. 12, 24, 36, 48이 되겠고요. 얘네들을 다 더하면 요렇게 더하면 60, 요렇게 더하면 60이니까 120이 되겠습니다. 요렇게 더해주고 요렇게 빼주면 되겠네요. 자, 그럼 앞에 거부터 보면은 얘는 52에다가 요렇게 한번 약분하면 요렇게 되면 6이니까 52 곱하기 6이죠. 52 곱하기 6이면은 352 곱하기 6이 12 이렇게 될 거고, 플러스 요거는 요렇게 요렇게 지우면은 4가 되겠고, 이거는 그러면 54 곱하기 4입니다. 54 곱하기 4면은 216이 되겠고, 거기서 120을 빼준다 이렇게 되는 거니까 528에서 120을 빼가지고 답은 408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934번 문제입니다. 요거는 6으로 나누면 5가 남고, 조건이 두 가지죠. 6으로 나누면 5가 남고 8로 나누면 3이 남는, 이렇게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 일단 이 조건을 만족하는 첫 번째 숫자가 얼마인지는 우리가 뭐 좀 속된 말로 노가다라고 하죠. 하나씩 그냥 써봐가지고 찾으시면 됩니다. 6으로 나누면 5가 남는다 그러면 일단 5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쵸? 5를 6으로 나눠도 나머지가 5니까요. 그럼 5랑 그 다음에 이제 6씩 커지니까 11이랑 뭐 17이랑 23이랑 이런 숫자들이 이제 6으로 나누면 5가 남는 숫자들이죠. 요런 애들. 자, 그 다음에 8로 나누면 3이 남는 숫자, 이놈도 역시 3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3 쓰시고 그 다음에 8씩 커지니까 11, 뭐 19, 뭐 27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그럼 이렇게 써놨을 때 가장 먼저 중복되는 숫자가 누구냐? 얘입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찾고 있는 수열의 첫 번째 항을 우리는 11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공차가 얼마인지는 당연하죠. 이 위에 줄은 6씩 커지고 있고 밑에 줄은 8씩 커지고 있으니까 6과 8의 최소 공배수인 24가 공차가 될 겁니다. 그럼 일반항 바로 나오겠네요. 일반항 써보면 얘는 공차가 24면은 24n 던지자 그랬죠? 이렇게 하고 첫 항이 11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13 뭐 이렇게 일반항도 쓸 수가 있을 거고, 우리가 원하는 것은 첫 번째 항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의 합인데, 일반항 찾은 김에 여덟 번째 항도 구해버리면 여덟 번째 항은 여기다 8 집어넣는 거니까 8, 2, 16, 8, 3, 24. 그럼 얼마죠? 184.
마이너스 13이니까 171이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우리가 합하고자 하는 첫 번째 항부터 여덟 번째 항까지의 합은요. 얘가 첫 항이고요. 얘가 마지막 항이고요. 항의 개수는 8개입니다. 따라서 여덟 번째 항까지의 합은 2분의 항의 개수 괄호 첫 항 더하기 끝항 이렇게 될 거고, 이렇게 약분시키면 4가 되니까요. 4 곱하기 182가 되겠네요. 그죠? 182. 그러면 728, 728이 아닌가요? <clears throat> 아, 계산을 잘못했네요. 여기를. 그죠? 요 여덟 번째 항을 잘못 구했네요. 여기다가 n자리에다가 8 집어넣은 거니까 8이 16에 8, 4, 32인데 아까 24라 그랬네. 그러면 192에서 그죠? 13을 빼는 거니까 얘가 얼마가 되냐면 179가 되나요? 179. 그럼 요 녀석이 끝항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가 179가 될 거고, 그럼 요게 190 곱하기 4가 돼가지고 190 곱하기 4가 돼가지고 760. 네, 3번이 답이겠습니다. 물론 나는 여덟 번째 항 안 찾고 그냥 첫 항 나왔고 공차 나왔을 때 그냥 합공식 그 D가 들어가 있는 합공식 있죠? 그걸로 푸셔도 상관없습니다. 답은 3번이네요. 네, 935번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 우리가 수열 단원 전반적으로 아주 중요하게 쓰이는 요 AN과 SN 사이의 관계에 대한 문제입니다. 요 공식 아주 아주 중요한데요. 그러니까 간단한 공식이에요. n번째 항을 찾고 싶으면 n번째 항까지 합해서 그 바로 앞에 있는 항들까지 합을 빼면 그러면 딱 n번째 항만 남지 않겠니? 이런 겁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죠. SN이라고 하는 거는 A1 더하기 A2 더하기 띵띵띵띵 해가지고 AN-1 더하기 AN 여기까지 더해진 게 SN이고, SN-1은 A1 더하기 A2 더하기 땡땡땡땡 해가지고 AN-1 여기까지만 더한 게 SN-1이니까 얘에서 얘를 쫙 빼버리게 된다면 이것들이 다 사라지지 않겠느냐라는 거죠. 얘만 남지 않겠느냐. 그쵸? 그래서 SN에서 SN-1을 뺀 것은 AN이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개념인데, 이 공식에서 이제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습니다. 주의해야 될 사항은 이게 적용되는 것은 n값이 2 이상일 때 적용된다. 그 말은 n이 1일 때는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n이 1이면 a1이 s1 빼기 s0 이렇게 써지게 되는데, 이거는 s0의 존재 때문에 잘못된 식이 될 수 있어요. s0라는 건 사실상 존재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의미상 s0는 0번째 항까지의 합이란 뜻인데 0번째 항이 어디 있어요? 수열에. 그쵸? 수열은 첫 번째 항부터 시작인데, 그래서 s0가 0이 돼버린다면 모두가 행복해요. 항상 성립합니다. S0가 0이 돼버린다면 우리가 이 첫 번째 항과 그 A1과 S1이 같아지는 거잖아요. S0가 0이 돼버리면. 그죠? 근데 이제 문제는 S0가 0이 아닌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SN이 식으로 표현되어 있잖아요. 지금 이렇게 SN이 표현되어 있는데 만약에 여기 뒤에 뭐 상수항 같은 게 뭐 하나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그 상수항 때문에 S0가 0이 안 나옵니다. 0이 안 나오면 그때는 S1과 A1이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그런 경우 때문에 이런 조건을 붙여주는 거고요. 거꾸로 말하면 S0가 0인 상황이면 지금 이 문제처럼 S0가 0인 상황, 상수항이 안 붙어 있죠? 이런 상황에서는 아무 걱정 없이 이 공식을 첫 항부터 적용시켜도 괜찮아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이 S0가 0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우리가 문제를 조금 구분해서 풀어줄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런데 S0와 관계없이 항상 성립해야 하는 것은 우리가 진짜 첫 항을 구하려고 할 때는 자, 요 모양에다가 1을 집어넣은 요 둘이 똑같아야만 한다라는 것이 늘 성립해야 되는 규칙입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x0가 붙어있는 경우에는 S1의 값이 진짜 첫 번째 항이 된다. 요렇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럼 요 문제를 풀어보면 요 문제는 자, A1 같은 경우에는 S1과 무조건 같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요 주어진 식에다가 1 집어넣은 것입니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요. 그 다음에 A10, 자, A10을 요 공식을 통해서 표현해 보면 S10 빼기 S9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런데 S10이라고 하는 건 여기다가 10을 집어넣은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300 플러스 20 이렇게 될 거고요. S9라고 하는 것은 여기다가 n자리에 9를 넣은 거니까 마이너스 243 플러스 18 이렇게 될 겁니다. 그쵸? 자, 그럼 요 앞에 거는 마이너스 280이 되겠고 뒤에 거는 마이너스 225가 되겠죠? 그럼 플러스 225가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55, 얘가 바로 10번째 항이 되겠네요. 그래서 첫 번째 항은 마이너스 1이고 10번째 항은 마이너스 55가 되는 거니까 이 문제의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공식은 너무너무 중요한 공식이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고 특히나 첫 번째 항에 관련된 부분을 정확히 이해하셔야 됩니다. 네, 936번 문제입니다. 자, 요거는 지금 AN이라는 수열의 합을 나타내고요. 얘는 BN이라는 수열의 합을 나타내요. 그럼 우리 그냥 편의상 얘를 SN이라고 부르고 얘를 TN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자, 근데 두 수열의 여덟 번째 항이 같다 그랬으니까 A8과 B8이 같다라는 얘긴데 A8이라고 하는 것은 S8에서 S7을 뺀 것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B8이라고 하는 것은 T8에서 T7을 뺀 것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쵸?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여기다 8 넣은 거에서 여기다 7 넣은 거를 뺀 거랑 여기다 8 넣은 거에서 여기다 7 넣은 것을 뺀 것이 같아야 된다. 이런 말입니다. 그쵸? 그럼 S8이면은 64 플러스 8K고요. S7이면은 49 플러스 7K 이렇게 되죠. 그럼 계산하면 15 플러스 K 이렇게 될 겁니다. 자, T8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다가 8을 넣는 거니까 128 플러스 8 이렇게 될 거고요. 빼기 T7이라고 하는 것은 98 플러스 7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러면 136에서 105를 뺀 거니까 31이 되나요? 이렇게. 그쵸? 자, 그래서 요 15 플러스 K가 31과 같아야 되기 때문에 K 값은 16 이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 네, 937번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이 조건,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루는 수열, 이것 자체가 조건입니다. 자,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루는 수열이다 라고 하는 것은 첫째 항에 어떤 예외적인 상황이 발생하지 않았다는 얘기고요. 이것을 우리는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면, 아, S0가 0이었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이 잘 이해가 안 되면 위에 935번 문제에서 설명을 좀 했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한 설명을 조금 듣고 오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룬다 라고 하면 S0가 0이어야 되겠네, 이 생각이 딱 들면 되고요. 그걸 그대로 여기다가 적용을 시켜보면 S0는 n에다가 0을 집어넣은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4 플러스 k가 나오는데 그것이 0이 돼야 되는 거니까 k는 4다. 이렇게 바로 찾을 수 있겠고요. 자, k가 4면 sn이 이렇게 생깁니다. 마이너스 n제곱 플러스 4n 마이너스 4인데 k 자리에 4가 들어가니까 이렇게 되면서 요게 날아가 버리죠. 그쵸? 그러면 우리의 예상대로 상수항이 없는 요런 sn이 만들어지고요. 요런 sn이 등장을 했을 때는 첫 번째 항 a1 1 집어넣으면 되죠. S1과 a1은 항상 같은 거니까. 그래서 a1은 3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랑 얘를 더한 것이 답이니까 이 문제 답은 7이 되겠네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조금만 부연 설명을 하면 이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루지 않는 경우가 언제냐면, 자, A1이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항과 합공식의 관계에 따르면, 자, 요게 이제 원래 관계잖아요. 그럼 A1을 여기다 그대로 n자리에 1을 집어넣어 보면 S1 빼기 S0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근데 사실상 이 S0라는 값은 존재해서는 안 되는 값이에요. 그쵸? S0는 의미상 없어야 되는 개념이잖아요. 근데 이게 만약에 0이 아니어 버리게 되면 그때 이제 문제가 발생합니다. 예외적인 상황이 발생해서 이 A1이라는 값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항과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A1은 S1으로 구한다 이런 조건을 달아놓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문제처럼 첫째 항부터 등차 수열 이룹니다 라는 조건이 붙으면 이 첫째 항도 우리가 찾은 일반항, 요 AN의 규칙을 잘 만족을 시킨다 이런 의미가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 S0가 0이다 라는 의미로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 항부터 등차 수열을 이룬다거나 첫 항부터 등비수열을 이룬다거나 이런 조건이 붙어 있으면 항상 S0는 0이란 얘기네. 이렇게 바꾸셔도 틀리지 않아요. 938번 문제입니다. 자, 요 문제에서는 SN이 지금 요렇게 주어졌죠. SN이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1 이렇게 주어졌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여기 끝에 플러스 1이 붙었다는 거. 자, 플러스 1이 붙었기 때문에 요런 경우에는 우리가 그 AN을 구할 때 SN-SN-1 요 공식을 가지고 AN을 구하잖아요. 이렇게 구해진 AN이 첫 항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항, 요 A1 있죠? 요 놈은 따로 별도로 A1은 항상 S1과 같아야 되니까 여기다가 그냥 1을 집어넣어가지고 5라고 찾아주셔야 됩니다. 요걸로 찾은 일반항에다가 1을 집어넣게 되면 얘가 안 나와요. 첫 항이 다르게 나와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SN은 요걸 그대로 갖다 쓰면 되니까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1이고요. sn-1은 자, 요 식에다가 n-1을 집어넣어가지고 빼는 거니까 n-1의 제곱 플러스 3n-1 그리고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전개를 시키면 n제곱 플러스 3n 플러스 1, 자, 마이너스 이거 전개해서 쓸게요. n제곱 플러스 2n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n 플러스 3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지고요. 요거 요거 날라가고 n제곱 n제곱 날라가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요거 3n 3n, 3n도 날라가죠. 이렇게 날라갑니다. 그쵸? 남아있는 것만 쓰면은 2n 플러스 2, 요게 일반항인데, 자, 계속 말하고 있죠? 얘는 두 번째 항부터 적용할 수 있는 일반항인 거고, 확인해 보세요. 여기다 1 집어넣은 거랑 아까 여기 SN에다 1 집어넣은 것이 결과가 다르죠. 그쵸? 그래서 여기다가 1 집어넣으면 4인데 여기다가 SN에다가 1 집어넣으면 5잖아요. 이렇게 다르게 나왔을 때는 누가 찐이냐, 누가 진짜 첫 번째 항이냐, 얘가 진짜 첫 번째 항이라는 거예요. 그쵸? 그럼 얘는 왜 첫 번째 항이 다르게 나오냐, 얘한테서는 왜 첫 번째 항에 대한 오류가 생기느냐, 그 오류가 생기는 이유가 바로 S0 때문인 겁니다. S0. 지금 SN이 이렇게 생겼으니까 S0가 1이 나와버리거든요. S0는 1이 나오면 안 돼요. S0의 개념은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아야 정상이니까 S0가 0이 나왔을 때 우리는 편안하게 첫 번째 항부터 적용할 수 있는 일반항을 얻을 수가 있는데, 지금은 SN의 모양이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S0가 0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 항에서는 이 일반항을 적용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에만 우리는 SN에다가 1을 집어넣어서 첫 항은 따로 찾아주시고 나머지 항들은 요 일반항을 그대로 적용시켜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하나씩 써보면 세 번째 항은 8이고요. 다섯 번째 항은 10이고요. 일곱 번째 항은 16이고요. 아홉 번째 항은 20이 되죠. 뭐 이 정도 그냥 더해버릴게요. 그러면 20에다가 36이니까 56이고 첫 번째 항 5 이렇게 추가해가지고 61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항부터 적용이 되려면 S0가 0이어야 돼. 이거 좀 기억해 주세요.